안녕하세요. 한국인 글로벌 팀장 이창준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상사 클래스 채널의 이상사입니다. 오늘은 제 생애 첫 Q&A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혈액형이 뭔가요? 혈액형은 O형입니다. O형. 키랑 몸무게, 체지방량이 궁금합니다. 키 180에 몸무게는 현재 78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체지방량은 군대 전역하고 2년 동안은 5% 미만대를 유지했었고요. 그런데 3년차 딱 되면서부터 체지방량이 쑥 올라가더라고요. 한 1년 전에 쟀을 때는 체지방량이 한 8.3 나왔습니다. 제가 체지방량이 낮은 이유가 있어요. 운동을 부지런히 해서 낮은 것보다 제가 사실 식탐이 별로 없습니다. 식욕도 별로 없고. 그래서 하루에 많이 먹으면 두 끼, 그래서 평균적으로 하루에 한 끼 정도 먹고 생활을 하는데 그것 때문에 체지방량이 좀 낮은 겁니다. 그래서 체지방량이 낮은 이유는 많이 먹지 않아서 체지방량이 낮습니다. 가장 선호하는 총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총의 분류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종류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우선은 저는 권총을 가장 좋아하고요. 이유는 권총이 가장 가볍기 때문이죠. 다른 총은 너무 무겁습니다. 싫어하는 총은 기관총입니다. 너무 무겁기 때문이죠. <laughs> 저는 가벼운 총을 좋아합니다. 예. 자, 모든 총은 나갑니다. 예, 안 나가는 총이 군부대는 들어오지는 않겠죠. 예. 총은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제 기준입니다. 단 이제 경험이 많다 보니까 좋은 총들의 기준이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권총에서 좋은 총을 꼽는다면 글락이나 또는 CZ 계열 이런 총을 선호합니다. 자, 힘들고 지치고 혼자 있을 때 울적한 마음 들고 눈물을 보이신 적은 없으신지요? 저 하루에 한 200번 웁니다. 단 남들 앞에서 안 울 뿐이죠. 왜냐하면 남들한테 한번 이런 모습 보이면 멘탈 무너집니다. 남들 보일 때 눈물을 보이지 말아야 된다. 딱 이 생각 가지면 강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진짜 진지하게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건 진짜 진지한 거야.
아, 그래요?
본인이 꼰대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엄청난 꼰대죠. 이거는 100% 확신합니다. 저는 꼰대가 맞습니다. 제 마인드는 꼰대에서도 최상급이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네, 자, 창준이 형 사랑해요. <laughs> IP 추적해야지.
IP 추적하겠습니다.
저는 거부하겠습니다.
저라도 어쨌든.
707과 UDT의 전력 차이, 이상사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한마디로 707이 세냐 UDT가 세냐 이 말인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제가 경험해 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절대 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근데 장단점은 명확하게 있겠죠. 해상 전술에 관해서는 무조건 UDT가 셀 겁니다. 무조건. 반대로 육상 전술에 관해서는 무조건 707이 세겠죠. 뭐 예를 든다 그러면 뭐 레펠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707이 더 잘할 수밖에 없고, 왜냐하면 훈련을 더 많이 하니까. 반대로 선박 전술을 관해서는 당연히 UDT가 더 셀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거는 경험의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버더톱 왜 안 나가셨나요? 팔씨름 프로그램 오버더톱. 안 그래도 그 작가님한테 연락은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과거에 홍지승 선수님과 팔씨름 컨텐츠를 한번 찍어본 적이 있는데, 이야, 상대가 안 되더라고. 확실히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하고 취미로 조금 잘하는 사람들하고는 갭 차이가 너무 큽니다. 그때 한번 느꼈기 때문에 거기 나갔으면 엄청 발렸을 것 같은데, 말도 안 되게 발렸을 것 같은데, 무서워서 못 나갔습니다. 무서워서. 현역 대비 현재 피지컬은 몇 퍼센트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역 대비 현재 피지컬이 한 25%에서 30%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한 3년? 예, 운동을 안 해도 한 3년 정도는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됐던 것 같은데, 3년이 딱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안 하면 안 하는 만큼 훅훅 떨어지더라고요. 야, 이거 질문이, 이 질문은 <laughs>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어. 대중목욕탕 갑니까? 전 안 간 지 20년 넘어서 그곳은 어떻게 변해 있나요? 이게 질문의 의도를 잘 모르겠어. <laughs> 나도 대중목욕탕을 잘 이용 안 하는 스타일이라. 괜히 제대했나 후회해 본 적이 있었나요? 이게 사실 후회를 할 수 있는 순간들도 많았죠. 그런데 멘탈 자체가 그런 후회를 좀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후회를 안 하려고 엄청 달려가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후회는 사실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전역하는 특전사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전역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한 70% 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그냥 마냥 여기가 싫어서 떠난다. 예, 마냥 이 환경이 싫어서 떠난다. 그러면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없거든요, 나가서. 그래서 저는 전역하는 사람들은 꼭 준비하고 계획하고 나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준비도 안 하면서 그냥 감정에 휘둘리는 그런 선택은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단지 이 순간이 싫어서 떠나는 건 그거는 실패한 거랑 다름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음 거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꼭 준비를 하고, 그렇게 전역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골목길 일진들 10명이 교복 입고 담배 피고 있으면 돌아가나요? 훈계하나요? <laughs> 자, 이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골목에서 담배 피고 있으면 오히려 그냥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골목이라는 곳이 숨어서 피는 거잖아요. 뭐 굳이 끊으라고 얘들이 끊겠어요. 피지 말한다고 안 필 수도 없고, 그나마 골목에서 피고 있는 학생들이 있으면 저는 그냥 그래, 더 좀 안 보이게 어른들 안 보이는 곳에 숨어서 펴? 딱 넘어가고, 또 반대로 이제 도로 한복판에서 이렇게 피고 있는 애들을 보면 저는 바로 달려갑니다. 예, 바로 달려가서 야, 어디 숨어서 펴 라고 했을 때 아직까지 대든 친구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방산 비리를 비롯한 군인 혹은 예비역 군인이 군 기밀 문서를 북한이나 해외로 유출시키는 사건이 끊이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와 해결 방안이 궁금합니다. 진짜 이런 놈들은 진짜로 어느 집단에나 있습니다. 이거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음주운전이 안 좋은 걸 알면서도 하는 사람들이 꼭 있잖아요. 아무리 통제를 해도 이거는 군대에 대한 문제점이 아니라 세상 모든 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진짜 이거는 사람의 문제예요. 개인의 문제고, 어느 집단에나 이렇게 꼭 사고를 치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지하 감옥 이런 데 없나? 많은 특전사 전역자분들이 소방구조대원 특채로 가시는데 소방공무원 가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소방공무원, 제가 군대를 이제 13년 하고 나오면서 저에게도 목표가 있었겠죠. 그게 이제 어느 집단에 소속되어 있는 아랫사람이 아닌 이제 제가 스스로 꾸려나가는 제 삶을 살고 싶어서 나왔기 때문에, 공무원 쪽으로는 현재까지는 크게 생각을 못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하는 일들도 제가 설계하는 그런 인생을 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특수전 학교에서 임관을 못하고 떨어지는 인원이 예전에 비해 훨씬 많아졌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나요? 저는 굉장히 좋은 증상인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안 되면 떨어뜨리는 게 맞습니다. 정확히 이런 합격 기준을 높여가지고 좋은 친구들만 보내는 게 가능하면 많이 떨어지면 많이 떨어질수록 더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합격한 친구들은 더 큰 자부심을 틀림없이 가질 겁니다. 여행이나 먹방 브이로그 찍을 생각은 없으신가요? 지금 좀 계획이 많습니다. 지금 해야 될 일도 많고, 그래서 여행이나 먹방 브이로그 정말 찍고 싶은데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좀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이상사 굿즈가 없는 게 아쉬움. 계획 없나요? 아, 굿즈 할 건 너무 많죠. 계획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굿즈. 이 사람 진짜 뭐지 이거? 무슨 이런. 특수부대는 똥 하루에 몇 번 싸시나요? <laughs> 싸시나요도 아니고 싸시나 용이야 용. <laughs> 저는 평균적으로 2회 정도 실시했던 것 같습니다. 이창준 팀장님, 특전사 707 안 갔으면 다른 특수부대는 어디로 가고 싶으십니까? 아, 지금의 제 머릿속에 있는 생각으로는 제가 특전대대, 정찰대 707 이렇게 부대를 또 많이 돌아다녔죠. 그리고 경험도 정말 많이 해보고 제 개인적으로 노력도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제 머릿속에 있는 상상으로 군대를 다시 들어간다면 저는 상근? 저는 그냥 상근, 편하게 <laughs> 출퇴근할 수 있는, 출퇴근할 수 있는 그런 군인. 예. 왜 그러냐면 공부를 좀 해보고 싶어요. 요즘은 머리를 좀 쓰고 싶다. 지금 욕심은 사실 운동에 대한 욕심이 정말 많이 없습니다. 부상도 많이 입었고, 제 개인적으로지만 어느 정도 이제 분야별로 좀 다른 분야에서도 정점도 많이 찍어봤고, 군대에서 원하는 것들은 훨씬 그 이상으로 해준 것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군대에 대한 욕심, 훈련에 대한 욕심은 사실 군생활하면서 다 충족을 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부족한 게 사실 이 머리를 쓰는 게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요. 하지만 20대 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다시 특전사를 갈 것 같습니다. 대부분 정말 많네요. 707과 707 또 입대 안 했으면 어떤 특수부대 입대했는지 궁금하다. 707은 입대 바로 할 수 없습니다. 예, 특전사를 가야만 거기서 다시 선발과 지원 과정을 거쳐서 707로 갈 수 있습니다. 예, 한 번에 707로 갈 수 있는 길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햄채 몇. 예, 남들은 음식 맛집 찾아다니시잖아요. 제 인스타나 이런 거 보면 음식 사진이 단 하나도 없을걸.
네, 맞습니다.
자, 저는 햄버거 하나면 끝납니다. 예, 햄버거 하나면 배가 불러요, 정말로. 그리고 이거를 얼마큼 내가 먹을 수 있을까라는 이런 호기심도 안 들어요, 사실.
<laughs> 아기 때부터 강하셨나요? 자, 사실 저는 굉장히 약한 체질입니다. 예, 부상도 많고요. 절대 강한 몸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랬기 때문에 스스로 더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이상사님을 알게 되었는데 너무 본받고 싶어 질문드려요. 이상사님은 운동 후 영양 보충을 어떻게 해주시나요? 예, 보충제는 제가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제. 그리고 홍삼, 녹용 이런 건강식품들 많이 챙겨 먹어요. 그거 관련해서도 <laughs> 제가 추가적으로 식단 보충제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따로 컨텐츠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수부대 준비 운동법 혹은 특수부대 운동법이 궁금합니다. 운동에 대해서 궁금하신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운동 관련 컨텐츠는 제가 추가적으로 별도로 따로 빼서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찬호 선수가 이번 시즌 이상사님과 트레이닝한 덕을 톡톡히 본 덕에 박찬호 선수 내년 시즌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번 비시즌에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3명의 프로 선수분도 함께 합니다. 내년에면 박찬호 선수가 더 성장을 해서 MLB까지 갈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호장교도 특전사 지원할 수 있나요? 아, 지원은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똑같이 훈련은 받지 못하겠죠. 자기의 전문 분야가 있기 때문에 간호장교님도 특전사에 가게 되면 특전사 훈련, 전술 이런 거를 할 수는 없겠죠. 파병 시절에 외국 부대 체력관과 겨뤄보신 적 있나요? 파병 때 만난 다른 나라 부대에 대한 이야기도 궁금해요. 아, 이게 아프가니스탄 얘기해야 되나? 그 미군하고 연합훈련? 아프가니스탄 바그람 기지라는 곳이 있어요. 바그람 기지. 아, 영화에도 많이 나오지. 그 바그람 기지에 체육관이 있어. 체육관인데 체육관이 한 300평에서 500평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게 이제 천막으로 돼 있는 체육관이야. 천막으로 빡 돼 있어. 텐트처럼. 그런 체육관인데 거기에 이제 중량을 좋아하는 흑인이 한 명 있었는데 흑인하고 벤치프레스 시합을 하면서 이겼었고, 그 흑인하고 이제 팔씨름을 했는데 그 흑인이 그때 몸무게 130. 130kg인데 그때도 팔씨름 해가지고 이겼지. 한국군들은 신나고 막 흑인들은 oh shit 하고 있고. <laughs> 제 기억에서는 미군들하고 팔씨름에서는 단 한 번도 지지 않았어. 와, 의외의 나라에 졌지. 내가 몽골군 교육을 하러 몽골로 넘어간 적이 있어. 와, 몽골은 진짜 세더라. 처음으로 내가 외국군한테 진 게 몽골군이야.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다른 나라 특수군들하고 다 시합에서 다 이겼는데 몽골군한테는 졌어. 몽골이 확실히 달랐어. 근데 몽골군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나한테? <laughs> 웃으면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러시아 애들은 우리보다 더 세다 그러더라고. <laughs> 혹한기 훈련 중 제일 빡센 훈련은? 혹한기 훈련 재밌는 경험담 공유. 혹한기 훈련은 훈련도 힘들지만 가장 힘든 순간이 산에서 잠자고 아침에 침낭에서 기어 나올 때입니다. <laughs> 그것만 버티면 돼요. 아, 그거보다 힘든 순간은 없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병영 다큐 해가지고 막 뉴스에도 특전사의 동기훈련장을 찾아갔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막 얼음물 깨고 막 난리치잖아. <laughs> 그러면 무조건 거기 얼음물 깨고 들어가는 멤버들은 특전사도 아무나 안 집어넣어.
그쵸.
몸 좋은 친구들을 집어넣거든. 그럼 나는 항상 1순위야. 얼음물 깨고 들어가는 그 멤버 중에. 자, 몸 제일 좋은 친구들은 얼음물 깨고 들어가는 촬영을 해야 되고, 두 번째 친구들은 이제 상의 탈의하고 특공무술하는 시범을 보여야 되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몸 안 좋고 어정쩡한 친구들은 스키를 시켜. 옷 다 입고. <laughs> 그렇지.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나는 항상 얼음물 깨고 들어가는 포지션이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미치지. 사람 돌아버리지.
저 군가도 불러야 되고.
그러면 촬영을 평균 한 40분 정도 하거든. 막 군가 부르고 하다가 NG 나면 이제 또 나와가지고 또 막 추워가지고 모포 덮고 막 이러겠다가, 자, 촬영하겠습니다 하면 또 들어가. 그럼 벌벌 떨고 있지. <laughs> 아, 얼음물 촬영. 아, 그게 제일 힘듭니다. 앞으로의 목표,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